요 안압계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이건 불량률 제로입니다. 어, 일단 건전지 제대로 끼우시고 이렇게 천장복에 놓으신 다음에 probe를 그냥 이렇게 손에 안 대고, 이것도 아무래도 그 멸균이 뭐 외부니까 멸균까지 보장은 안 돼도 이렇게 얹은 상태에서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따다닥 self testing 되죠. 그럼 이제 나와요. 그럼 오른쪽 안구, 그럼 이걸 L을 누르, R을 누르시고 오른쪽, 왼쪽은 이렇게 누르시고 최종 결과는 엔터 누르시면 되고 스캔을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럼 이제 L을 누르셔야 돼요. 오른쪽 안구를 먼저 재시려면은 보세요. 정확하게 놓고 뚜두뚜두가 저, 정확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소리가 두 번 띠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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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하고 나오면 세 번이 평균값이 나온 겁니다. 다시 왼쪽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삐 소리 한 번 나는 거는 거리가 멀거나 far나 near가 되는 거고요. 때리시고 긴 소리가 삐 하고 나오게 되면은 L도 익히는 거예요. 십오, 십오, 십오 정확하게 나오잖아. 엔터 누르시면은 마지막 기록 나오고. 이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정확하게 하시려면은 보세요. 이 거리를 익히셔야 돼요. 자, 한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게 눈에다 대고 딱 하면 눈이 깜빡이는 것보다 빨리 들어가, 이게 리바운, rebound가. 그래서 두 번 뚜두 두 번 소리가 나야지 정확히 익힌다는 겁니다. 너무 멀면은 이렇게 긴 소리가 나, 에러 소리가. 그쵸? 이거 정확히 익히셔야 뚜두 뚜두. 그래서 평균값을 해서 엔터 누르시면 평균값이 나와요. 아시겠죠? 이상 없습니다. 이거 불량률이 제로예요. 그리고 이거 뭐 이게, 이렇게 뭐 던져도 그 공장 말로는 쉽게 깨지는 재질도 아니란 말이에요. 이건 뭐 중국에서 여러 가지 카피품이 마, 마, 나오지만 이거는 그 유럽 제품 생산하던 회사가 자체 기, 자기 기술력, 자기 브랜드로 만든 상품이에요. 이거 그렇게 뭐 저가 제품이나 싸구려 망가지는 재질도 아니고요. 이거 probe 하나 더 갖고 왔으니까 더 보내드릴게요. 이거 쓰시면 돼요. 원장님이 몇 번 이거 이런 식으로 한 번도 안 써보셨으면 조금 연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probe는 뭐 여러 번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이거, 이거 뭐 백 개 드렸으니까 오래 쓰셔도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해보셔야죠.